어, 저희가 이 전 경기에서 어, 이제 서울대 경기를 보면서 수비에서의 좀 어, 허술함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요. 어, 이 두 학교의 시합에서 이우균 빠른 속도로 전방에 최규선이 있죠. 그렇습니다. 바로 이런 부분인데요. 천천히 자리를 잡고 있는 동료 선수들입니다. 여기서 최규선인데요. 최규선의 석점. 자, 이 전반전 기록이 사 점 칠 초를 남기고 우석대학교 원샷 정도의 기회 바로 던졌는데요. 최규선의 석점이 터지네요. 이동욱이 건네주고 다시 건네봤습니다. 이승배 측면에 최규선, 이번에 반대쪽에서 시도 바로 들어가는군요. 빨려 들어가는 최규선의 석점. 유도탄이란 말을 여기서 써도 될까요? 오늘 최규선이 성공률이 좋군요. 아, 다시 한번 턴오버. 센스 있는 플레이 최규선이죠. 최규선의 득점. 아, 들어가는 이동욱을 또 잘 봤어요. 그 다음에 외곽 최규선의 석점 들어갑니다.